안녕 친구들. 오늘은 인터넷에 정보가 거의 없는 다소 어렵지만 흥미로운 질문이 있을 것입니다. 투자, 도덕의 관점에서 본 돈, 기독교 가치, 보편적 인간 가치에 관해 언급하는 사람도 거의 없었습니다. 일상적인 의사소통에서 우리는 돈, 부는 악이라는 한 가지 관점만을 반복해서 들었습니다. 돈을 사랑하는 것은 선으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이는 투자하거나 돈을 벌어도 좋은 것을 기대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종교적 세계관의 관점에서 볼 때 우리 모두는 좋든 나쁘든 투자에 참여하는 사람들입니까? 함께 알아봅시다. 아주 오래전, 약 십오에서 이십 년 전에 나에게 일어났던 옛날 이야기가 생각납니다. 키예브 페처스 레브러를 방문했을 때 우리는 여러 친구와 함께 수도원 근처에 많은 값 비싼 자동차가 주차되어 있다는 것을 우연히 발견했습니다. 렉서스, 고급 머세이디즈는 이 교회를 섬기는 수도사들이 운전했습니다. 즉, 사실 우리는 성직자들의 매우 무례하고 풍요로운 생활 방식을 관찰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지인 중 한 명이 감히 이 수도사 중 한 명인 정교회 신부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그리고 대화는 아무렇지도 않게 이 주제를 다루었습니다. 돈, 부, 재정에 대한 사랑의 주제. 간단히 말해서 그 신부는 간단히 다음과 같이 대답했습니다. 육신은 약하고 죄가 많습니다. 그리고 우리 제사장들도 규례에서 예외가 아닙니다. 우리도 살아있는 사람들입니다. 이 특정한 제사장들의 정숙하지 못한 생활 방식 때문에 그에게 달리 아무 말도 할 수도 우리에게 대답할 수도 없었습니다. 저것들 그들이 개인적으로 소유한 물질적 부, 너무 비싸고 고급스러운 집들, 키예프의 그 교회에 고급 차량들이 주차되어 있었습니다. 모든 렉서스와 새로운 머세이디즈. 투자자로서 여러분은 이 주제가 꽤 흥미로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알아봅시다. 이와 관련하여 투자 주제, 외국 문헌을 포함한 투자 관련 문헌에서 무엇을 찾을 수 있습니까? 투자에는 별도의 유형이 있으며 심지어는 죄악의 투자, 미국 경제 용어로 라고 하는 투자 유형도 있습니다. 여기에는 부도덕하고 부도덕하다고 할 수 있는 사업 분야에 대한 투자가 포함됩니다. 예를 들어 담배, 술, 무기 등의 판매와 관련된 사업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가장 수익성이 높은 배당주는 담배 및 주류 회사. 통계에 따르면 지난 백 년 동안 그러한 회사에 대한 투자는 소유자에게 가장 많은 돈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악마에게 영혼을 팔아야 한다는 생각을 들으면 그것이 바로 당신이 상상하는 것입니다. 악마가 당신에게 다가와서 당신을 유혹합니다. 그런 회사의 주식을 사겠습니까? 말겠습니까? 이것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 누군가가 이것을 거래한다면 그러한 행위는 전적으로 그 사람의 양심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사람의 도덕성과 윤리성, 영적 기초가 약하다면 그러한 유혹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몇 퍼센트라도 더 얻으려는 유혹에 굴복하세요. 수익성. 시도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불행하게도 종교 단체를 포함한 일부 조직이 공식적으로 술과 담배 판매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때로는 세금을 내지 않고 그들은 판매하는 것 같습니다. 그들의 영혼은 악마에게, 그들의 양심은. 사람이 양심과 협상하기 시작하면 항상 그에게 나쁘게 끝납니다. 나는 이제 이 투자자들, 이 사람들을 정당화하지 않을 것입니다. 일반 시스템으로서의 자본주의 경제 모델은 그것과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연결을 시도하지만 고리대금, 화폐 및 시장 관계를 죄악으로 비난합니다. 예를 들어 일부 종교와 전통주의 사회에서는 고리대금과 대출 이자를 금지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신앙과 전통주의 사회의 지도자들이 가장 먼저 포기했습니다. 이 아이디어는 은행 없이는, 일부 중개자 없이는 현대 상품 화폐 관계를 상상하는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신용이라는 개념이 없으면 경제는 효과적으로 작동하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여기에는 이미 선택이 있습니다. 수준 각 개인, 각 투자자의 보편적인 인간적, 영적 가치. 이 영적 핵심이 있다면 부도덕한 것, 부도덕한 것에 결코 투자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 가는 선은 어디에 있습니까? 대답은 다음과 같습니다. 도덕의 선은 각 사람을 위해 개별적으로 구축됩니다. 즉, 당신 자신이 이 선을 긋고 당신이 살고 있는 사회에 의해 그려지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유명한 투자자 워렌 버핏은 항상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담배와 담배에 투자한다는 생각조차 결코 고려하지 않을 것입니다.
알코올 회사. 우리는 단순히 공동으로 다음과 같은 결정을 내렸습니다. 소위 죄악 투자 목록에서 캠페인을 더 이상 평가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가격의 수익성에 관심이 없습니다. 아시다시피 미국 사회는 가장 종교적인 사회 중 하나이며 대부분의 사람들은 매우 종교적입니다. 독특한 도덕적 선택입니다. 어느 분야에서 일할지, 누구와 소통할지, 누구와 소통할지, 누구와 소통할지, 무엇에 돈, 자원, 자유시간을 쓸지, 무엇을 하지 않을지 결정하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당신은 그 일을 이해합니다. 예를 들어, 호위 산업에서 매춘, 포주 행위는 악마에게 영혼을 파는 행위입니다. 겉보기에 높은 수익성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활동에는 정신적 균형 상실이라는 명백한 비용이 발생합니다. 사실 그 결과는 인간의 영혼이 불구가 되고 사람의 정신이 망가진 것입니다. 당신은 이것을 이해하지만 예를 들어 갑자기 쉬운 돈이 필요한 어린 멍청한 소녀는 이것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이상적으로는 사람의 자유선택, 자유의지가 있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규정합니다. 교육기관의 역할도 매우 중요합니다. 가족의 부모, 유치원 및 학교의 교사, 종교기관의 자녀 양육이 모든 것이 사람의 도덕적 기초를 형성하고 정신적, 영적 세계관을 형성합니다. 도덕적 태도. 그러면 그들은 그가 유일하게 올바른 결정을 내리도록 도울 것입니다. 이 사람이 살기를 계획하는 사회의 조건에서는 한 사회, 한 나라에서 허용되는 것이 금지될 수도 있고 다른 사회, 다른 나라에서는 도덕적 관점에서 허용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다른 사람의 수도원에 가지 않을 수 있습니까? 그리고 모든 사람은 투자, 재정적 습관 및 읽고 쓰는 능력과 같은 활동을 포함하여 자신의 도덕적 지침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투자자로서 당신은 투자하기 전에도 뭔가의 돈을, 전에 회사의 재무제표를 보면 일종의 감사를 해야 하고, 도덕적인 관점에서도 이 회사를 점검해야 하는데, 그런데 이렇게 하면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지 않을까요? 이 모든 것이 그들에게 얼마나 유용할 것이며 그 결과는 무엇입니까? 포괄적인 분석, 영적 가치의 존재, 이것이 합리적인 사람과 야만인을 구별하는 것입니다. 합리적인 투자자와 바보, 제한된 사람. 양심을 한 번, 두 번째로 희생하면 이렇게 얻은 수입이 노년기에 심리적 위안이나 행복, 삶의 기쁨을 가져다주지 않는다는 것을 이해하십니까? 당신은 것입니다. 끊임없이 의심의 벌레에 갉아먹히고 그게 맞습니까? 아는 질문이 있습니다.
들어갔어. 노년기에 양심을 희귀하는 것은 매우 어려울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복음을 주의 깊게 연구하고 신중하게 읽으면 그것이 실제로 부와 보물에 대해 기록되었다는 것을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약 영적인 부와 영적인 보물에 대해서 그리고 물질적인 부에 관해서는 재정에 관해서는 별로 언급되지 않습니다. 흔히 기억되는 가장 유명한 명언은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 어렵다입니다. 이것 다들 아시는 이야기죠. 간단하고 간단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한 청년이 그리스도께 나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도록 요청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나는 모든 계명을 지켰습니다. 살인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내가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였노라. 그때에 그리스도께서 이 청년에게 자기를 따르라 권하셨으나 이 청년은 부자라 그를 따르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니 결국 그 뒤에는 물질적 가치, 책임감, 인색함, 희생하려는 욕구가 아니라 돈을 나누기를 꺼려합니다. 보통 그렇듯이 먼저 재산과 집을 팔고 나서야 천국에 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 자신은 떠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모든 일을 하룻밤 사이에 하고 그리스도를 따르십시오. 형식적인 장애물이 있는 것처럼 보였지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는 제자들에게 돌아서서 다음과 같은 유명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렵도다. 부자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이 더 쉽다. 천국, 그리고 이 인용문은 종종 포퓰리스트에 의해 복제되고 잘못 사용됩니다. 그들은 성경 어딘가의 부가 일종의 명백한 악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전혀 사실이 아니지만 그리스도 자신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전혀 불가능하다고 말씀하지 않으셨고 어렵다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렵다. 그리고 사람 자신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해야 할지 스스로 선택하는데 결국 그 청년이 그저 따라가는 것을 막은 것은 아무것도 없었다. 돈에 대한 생각을 배경으로 밀어넣는 그리스도. 그는 단순히 스스로 이것을 하고 싶지 않았고 마치 무거운 짐을 짊어진 것처럼 축적된 대규모 자본에 짓눌려 뒤로 물러났습니다. 그러나 인생에는 흑백이 없으며 항상 중간색과 음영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그리스도의 추종자이자 신약 성서의 사도 바울도 이 주제를 다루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악의 뿌리, 즉, 돈 자체가 아닙니다. 이것은 모든 악의 뿌리이며 돈에 대한 사랑, 즉 돈에 대한 병리적 사랑, 물질적인 모든 것에 대한. 기독교와 정교회를 포함한 대부분의 종교에서 그런 건 없어요. 뭔가 그 자체가 악하다는 분명한 증. 돈은 악이 아니지만 돈을 사랑하는 것과 돈을 향한 감탄은 악이다. 인간의 몸은 악이 아니지만 욕망은 악이다. 술은 악이 아니지만 그 학대와 알코올 중독은 사악합니다. 독도 악은 아니다. 소량의 독도 약이 될 수 있지만 독을 악한 목적으로 사용하는 것은 악이다. 차이점을 느끼셨나요? 어떤 시점에서 무언가가 악해지는가? 그것이 당신을 소유하기 시작하고 당신의 이성을 흐리게 하고 당신을 소유하는 순간, 유혹에 굴복하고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을 돈으로 사려고 할 때, 사랑, 우정, 사람들의 태도, 당신이 지시하지 않을 때 사람들의 이익을 위한 돈과 투자, 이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해를 끼치기 위한 것. 그리고 일반적으로 예를 들어 기독교의 주요 아이디어 중 하나는 자유의지, 죄로부터의 자유에 대한 아이디어입니다. 어떤 것이 당신의 생각과 감정을 완전히, 완전히 장악하도록 허용해서는 안 됩니다. 돈에 대한 사랑이 삶의 의미가 되고 주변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면 사람의 머리 위를 걸어 다니면서 고통을 가져옵니다. 주변의 모든 사람이 좋지 않고 그러한 투자와 축적이 실제로 악으로 변합니다. 즉, 가장 중요한 기준은 사람의 생각, 사람과 자신을 더 좋게 만들고자 하는 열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전 비디오에서 최고의 투자는 사람에게 실질적인 이익, 실제 이익을 창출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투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사회에 기여하고 상품과 서비스를 창출합니다. 투기 및 파생상품, 다른 사람을 속이거나 오도하는 목적이 아닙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투자의 안정성이라는 관점에서도 좋지만 평화와 행복, 인간 삶의 도덕적 측면에서도 좋은 것입니다. 더러운 돈, 피로 만든 돈, 인간의 불행에서 장기적으로 당신을 행복하게 만들지 못할 것입니다. 반복합니다. 자본은 가상 투기 도구의 도움이 아닌 증권 거래소가 아닌 사람들을 위한 이익을 창출함으로써 주요 업무에서만 형성됩니다. 증권 거래소와 모든 투자 수단은 단순히 보존을 위해 자본을 미래로 이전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인플레이션을 되찾기 위해, 그러나 그 이상은 아닙니다. 그리고 다시 어떤 목적을 위해, 좋은 장기 작업과 유용한 활동을 위해, 돈에 대한 사랑의 개념과 재정에 대한 책임감 있는 태도 또는 절약의 개념의 차이점을 이해하셨기를 바랍니다.
절약에는 나쁘지도 부끄러운 것도 없습니다. 경제적이며 정직한 사람, 검소한 사람 사람 투자에 성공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합니다. 돈과 부 자체에는 나쁘거나 부도덕한 것이 없습니다. 오히려 이것은 사람들에게 이익을 주고 더 많은 세금을 납부하여 여러분이 살고 있는 사회를 도울 수 있는 또 다른 기회입니다. 제가 이미 다른 글에서 언급했듯이 부자들은 이 채널의 오래된 동영상은 평균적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훨씬 더 인간적이고 친절합니다. 기본 요구사항이 이미 닫혀있고 관심의 초점이 인류, 더 높은 영적 요구로 옮겨졌기 때문에 더 자비롭습니다. 어떤 사람, 심지어 부자라도 그리고 가난한 사람은 자신이 죽을 운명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하며 그의 양심과 명예는 어릴 때부터 보호되고 보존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나중에 그들이 말했듯이 그는 자신에 대해 극도로 고통스럽고 부끄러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은 금융 및 투자에 대한 비표준 비디오 주제와 같은 생각, 친구입니다. 반성할 이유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또 뵙겠습니다.